님님 저 아, 아크로스피어 뽑음 어때요? 아, 노가다의 <laughs> 신인가봐요. 아, 노가다 인정. 오, 아크로스피어 이- 있으시네? 자, 유튜브 여러분 하이 one two three four 책책 완뚜입니다. 오늘은 처음으로 이 영상을 찍을 때 삼 세계에서 찍은 게 처음일까요? 삼 세계에서 찍은 건 처음인 것 같은데, 오늘은 드디어 아크로스피어 낫각성을 하게 됐습니다. 이게 뭐 세이버 각성이 훨씬 세긴 하지만 이 낫을 좀 더 훌륭하게 만들려면 아크로스피어라는 걸 만들기 위해서 여기 삼 세계를 꼭 와야 돼요. 그래서 오늘 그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가봅시다. 그러면 Let's get it. 자, 일단은 뭐 아크로스피어를 만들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재료가 많이 필요한데 여러분들 잘 적어 놓으십시오. 알았죠? <laughs> 아크로스피어에 대해서 뭐 자세하게 얘기는 하겠지만 일단 재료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재료를 잘 적어야 돼요, 여러분들. 피코 한 개, 산호 백, 오백사십 개, shark fin 오백사십 개, 아티팩트 삼천백오십 개, 진주 백육십이 개, 그리고 해왕피 구십 개가 필요합니다. 이 재료들을 플러스 그 이 낫이 필요해요, 낫. 자, 이제 재료들을 얻는 거를 설명을 조금 드리겠습니다. 히드라 꼬리는 여러분들 히드라를 잡으시면 되는데 영 점 육사 퍼센트 확률로 잡으시면 얻으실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 요 낫이 필요한데 요 등에 있는 낫, 요 낫은 여기 흡혈낫은 여러분들 히드라나 해왕 상자에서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전설 상자나 좀 돼야지 좀 나올 확률이 있거든요. 다른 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해왕피를 설명드리자면 해왕피는 해왕을 잡으시면 줍니다. 아주 잘 줘요. 해왕은 잘 뜨니까 뭐 사람들한테 구매를 하거나 얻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산호, shark fin, artifact, 진주는 요 삼 세계에서 얻을 수 있는데 나오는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 왼쪽에 왼쪽에 있는 사천 레벨대 요 딥 다이버 이 친구들은 아티팩트만 뜨고요. 사천오십 렙짜리 이 옷 이상하게 입은 친구는 진주랑 산호가 뜹니다. 그리고 요 사천백 렙짜리 딥온 빌리저는 아티팩트가 뜨고요. 그리고 사천오십 렙짜리 이 친구는 shark fin이 뜹니다. 그리고 사천이백 렙짜리 이 친구들은 shark fin이 뜨고요. 그리고 사천이백오십 렙짜리 이 친구도 shark fin이 뜹니다. 그래서 요렇게 해서 얻으시면 돼요. 참고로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만드는 곳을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이제 처음에 만들어야 될 곳이 있습니다. 이 아쿠아짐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쿠아짐을 만들려면 처음 지역에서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커다란 납작한 기둥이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여기로 내려오면 이렇게 생긴 친구가 있는데요. 이 친구한테 말을 걸면 블루잼을, 아쿠아잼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재료는 다음과 같고요. 산호 열 개, shark fin 열 개, sea artifact 오십 개, 그리고 진주 세 개입니다. 요게 생각보다 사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 이걸로 돈을 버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
여기에 보면은 이상하게 생긴 여기 벽 같은 게 보이는 게 있거든요. 여기를 스킬로 딱 치면 요런 곳이 나옵니다. 근데 이 친구한테 말을 걸어서 이제 눈알이랑 그리고 아크로 스피어를 만들 수 있는데 이 낫이 필요해요. 낫이 없으면 이 친구한테 말을 걸어도 어떻게 되냐면 말을 걸어도 점점점이 나옵니다. 우리 흡열, 흡, 흡낫을 들고 말을 걸어주면 눈알을 만들어야 돼요. 왜냐하면 아크로 스피, 스피어에 눈알 아홉 개랑 이 히드라 꼬리가 들어간단 말이죠. 요거를 아홉 개 만들어야 된다. 한 번, 두 번, 여덟 번, 아홉 번. 이렇게 다 만들면 아크로스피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만들면 아크로스피어가 딱 나와요. 지금 이 흡혈낫이 있잖아요. 아크로스피어라는 게 새롭게 나옵니다. 짜잔! 오, 무장색하면 완전히 되는군요. 그래서 이걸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요. 자, 아크로스피어는 일단 창인데 기본 창으로 되어 있는데 일단은 스탯을 좀 초기화를 해야겠죠. 자, 이제 풀 스탯으로 찍었습니다. 칼을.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올지 볼게요. 일반 공격이에요. 무장색을 안 쓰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 타격으로 칠천 데미지까지 주네요. 이번엔 무장색 쓰고 해볼게요. 데미지 차이는 별로 그렇게 나지 않네. 스킬을 한번 써볼게요. Z 스킬 아크로 스파이크 만 삼천 정도 주네요. 오, 그리고 육연타를 또 날리네. 그러면 총 만 오천 데미지 정도 주네. 아크로 풀. 아, 뭐야 이거 씨. 여기다 박는 거였네. 아크로 벤지풀. 아니 <laughs> 이거 이거 사거리가 잘 안 맞네. 아, 잠깐만. 일단 나 한번 주고. X 스킬 아크로 벤지풀. 기를 모은 상태에서 맞고 팔천칠백십. 아, 피를 빨긴 빠네. 어, 어, Z 스킬도 피 빨았나요? 어, 피가 채워지네. 어, 피가 채워지네요. 어, 피가 좀 차네. 어, 상당히 좋은데요? 이 Z 스킬이랑 S 스킬이 둘 다 흡혈이 됩니다. 공중에서 이거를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. 창을 두 번 꽂는구나, X 스킬이. <laughs> 야, 근데 저거 맞을 사람이 있을까? 이 Z 스킬을 맞는 사람이 있을까? 범위가 그렇게 넓지 않은 것 같은데. 삼연타를 정면으로 날리긴 하는데 참격을 날리는 것 같은? 어, 이런 식으로 참격을 날리는데 이거 맞을 사람이 있을까요? 잘 모르겠네? <laughs> 일단 한번 피브이피를 해보면서 생각을 해봐야겠네요. 님님, 저 아, 아크로 스피어 뽑음 어때요? 아, 노가다의 <laughs> 신인가봐요. 아, 노가다 인정. 오, 아크로 스피어 이- 있으시네? 어, 아크로 스피어 있으시네? 매료 각성. 아니, 내가 하려던 거 <laughs> 따라하시잖아. 오케이, 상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아, 저는 액세서리 일단 대갑에다가 문문열매에다가 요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삼, 이, 일, 고고. 개갑 양심 없다고? 아니, 개갑이 왜 양심이 없어? 이게 안 되네? 오! 아니, 저거 끌어당기네? 어, 이거 그냥 막 쓰기에는 좋은 것 같은. 오! 오, 견문색이 빨리 깨지네. 오, 이걸 피했어? 상당한 고수시네요? 아, 안 맞았어. 스킬이 안 맞았어요. 이거 아크로스피어가 상대를 끌어진 당기네요. 일단 피했고, 아크로스피어. <laughs> 오! 오! 너무 아픈데? 뭐야? <laughs> 매력 각성 상당히 좋네요. 검 연계가 잘 되네. 문문이 질 수 없지. 아, 피했어, 피했어. 상대도 피했어. 아크로스피어 안 맞았네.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집중을 하게 되네. 한 번만 끌려라. 아, 나 왜 이렇게 아이스크림 안 맞아. 나 왜 이렇게 안 맞을까요, 여러분들? 아, 너무 막 쓰나 스킬? 좀 맞아봐. 어우, 그렇지. 한 번은 맞아줘야지. 아크로스피어 받고 또 하고 스킬. 어, 안 맞았니?
아, 이거 맞았어야 되는데. 어, 맞았다. 제대로 맞았다. 한번 제대로 맞았고요. 아, 이거 안 끌렸어야 되는데. 아, 아크로스피어는 괜찮은 것 같은데. 안돼. <laughs> 아, 둘 다 맞았다. 상대도 스킬 맞고 나도 스킬 맞았어. 어? 내가 죽였나? 살아있니? 아, 까비. 아, 제가 문문이 숙련도가 좀 낮아가지고 좀 안 맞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다른 열매랑 한번 써볼까요? 럼블 한번 해볼까? 잘하시네요. 어, 뭐야, 바꾸셨네? 빙빙 열매. 그럼 저는 럼블 보여드릴게요. 아크로스피어 상대는 빙각, 나는 럼블. 내 생각에는 내가 더 나, 나을 것 같은데. 이 럼블이 생각보다 좋거든요. 이, 일, 고 고. 오! 생각보다 잘 맞았어. 오! 생각보다 잘 맞았어. 어디 갔냐 상대? 뽑고 전기샷. 안 맞았네? 피하고 올라가고 한 번, 두 번 그어버리고 딜 놓고 받고 그리고 또 전기샷. 한번 샷 날리고. 아, 이거 X 스킬 못, 못 쓰겠다 이거. 한번 박아버리고. 아, 놓쳤다. X 스킬 한번 박아주고. 어, 야, 저기 더 멀다. 어, 저기 빙각이 훨씬 먼 것 같아요. 난 인지 깎였고. 원거리 스킬이 많아가지고 상대를 견제할 게 생각보다 많네요. 오케이, 나이스. 제대로 맞았고 콤보 받고 한 번에 전기샷. 아, 까비. 아, 오케이, 잡았다. 아닌가? 안 죽었나요? <laughs> 아, 오케이. 죽여드릴게요. 기다리세요. 박아버리고. 아크로스피어 나쁘지 않은데요? 그냥 무난하게 뭔가 쓰기 좋다? 오, 이걸 피했어? 근데 이거 에임이 좋아야 돼. 거의 예측샷이야 이거. <laughs> 거리도 멀어야 되고. <laughs> 상대 피하기 바쁜데요? <laughs> 안 맞지롱. 어? 맞았어. 안 되겠구만. 끝낼게요.
아이씨. 어디 갔냐 상대. 안 맞았어? 동기샷 나이스. 아, 좋고요. 약간 럼블이 권총을 갖고 있다는 느낌이네. 아, 기분 좋다. 이겼다. 럼블 나쁘지 않은데요? 럼블이랑 조합 쓰기? 왜냐면 이게 막 쓰기 좋아. 뭔가 연계하기에는 좀 별로 이렇게 좋진 않지만 초보자들이 막 쓰기에는 좋은 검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. 예전에 나 쓰던 흡혈랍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어쨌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로블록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. 그럼 여러분들 바이.